아침 햇살. 와. 아, 침 햇살. 이거 어? 나 이거 어렸을 때 이거 기억나는데 이게, 이게 뭐였더라? 이게 아 맞아, 이거였다. 기억난다. 여기에 막 시, 애들한테 아침 이러면 어 어디 햇살. 목욕탕 근본 음료 팔 종. 일단 비락식혜 무조건 있어요. 없을, 없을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봉봉. 봉봉, 봉봉 무조건 있어. 바나나 맛 우유. 아, 요것도 군번이긴 하죠. 일 위야? 그래, 비락식혜. 흔들어서 먹어도 마지막에 밥풀 꼭 남음. 아, 맞아. 은근히 또 여기서 나 진짜 궁금한 거, 왜 갑자기 은근히 그 사우나 가면 왜 갑자기 비타민을 챙길까요? 뭔가 건강을 같이 챙기고 싶은 느낌? <laughs> 먹지도 않던 비타민 갑자기 챙겨야 될 것 같은. 아, 식이섬유예요? <laughs> 아침 햇살. 와. 아, 침 햇살. 이거 어? 나 이거 어렸을 때 이거 기억나는데 이게, 이게 뭐였더라? 이게 서로 서로 하는 거던데? 아, 맞아. 야! 아, 맞아. 이거였다. 기억난다. 여기에 막 시, 애들한테 아침 이러면 어 어디 햇살. 야! 왜? 수영장. 아, 진짜. 아, 어렸을 때 이러고 놀았어. 아, 생각해보니까 기억나네. 근데 여러분, 그런 거가 우리 시대 때만 있었을 것 같죠? 근데 아마 MZ 세대들도 분명히 그들만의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모를 뿐이야. 분명히 지금 아침 햇살은 너무 틀이니까 이제 없겠지만 걔네들도 뭔가 이런 거를 만들지 않았을까? 일단은 요즘 애들도 하는 거 있어요. 요즘 애들도 하는 거. 야! 야! 어? 요거 하고요. 야, 어? 요거, 요거는 하더라고. 요거 합니다. 그 다음에 그 무릎, 무릎 찌르기. 내가 저, 저, 이거는, 이거는, 이건 최근에도 봤죠? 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은, 이렇게 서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다리 이렇게 무릎 탁 쳐가지고, 와사바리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러지? 그냥 뒤에서 이렇게 툭 치는 거 있잖아. 무릎이 왜 나가? <laughs> 아니, 무릎이 왜 나가? 여기를 친다고, 여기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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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 힘줄, 여기를 그냥 이렇게 툭 친다고. 오금인가요, 여기? 뭐라 그러지? 제티.
옷에 뭐 묻었다 하고 인사 잘한다.
아, 목욕 끝났을 때는 땀이 빠졌기 때문에 당 보충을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커피 우유. 어른인 척 하려고 먹었다. 그 다음에 요구르트. 빨대로 그 톡 꽂아서 빨아먹으면 존맛. 양이 적어서 아쉬움. 봉봉. 목욕 끝난 다음 먹어야 제일 맛있음. 중간중간 나오는 포도 먹으려고 노력함. 이게 나와주네, 그래도 봉봉이가. 근데 이렇게 막 아무리 빨아도 잘 안 나오던데. 개꼴받아 진짜 저거.
친구가 이런 식으로 과자를 사온다면? 빠다 코코넛, 사브레, 오징어 땅콩, 맛동산, 쌀로별. 일단 내가 이거 다 먹어봤거든? 사브레 먹었을 때 솔직히 좀 돈 아깝다는 생각 살짝 들었어요. <laughs> 먹고서 아 이게 그 정도인가? 그러니까 아 이게 좀 취향 좀 많이 타는 것 같았어. 약간 근데 그건 있지. 뭐냐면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빵집에 갔을 때 쿠키, 쿠키 있잖아요.
와 아깝다. 샤브레 어릴 때 돈 없어서 못 먹던 부자과자인데.
쿠키 같은 게 좀 맛없는 쿠키, 빵집 맛없는 빵집 쿠키가 괜찮다 그래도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느낌?
플러리 과자피 누가 여기다 가져왔냐.
그러니까 먹을 만은 한데 막 맛있게 먹기, 맛있게 먹고 싶진 않, 않아도 괜찮다 이런 느낌이면 나는 그래서 그게 좀 별로였어. 그리고 빠다 코코넛 이거는 이거 한 깍 다 먹, 한 번에 다 드시는 분 제가 인정하겠습니다. 먹다 보면 질려요. 혹은 무조건 찍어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커피, 커피에서 이제 에이스 이런 거는 너무 이제 좀 밋밋하다, 슴슴하다 이러시는 분들이 빠다 코코넛에 찍어 먹더라고. 혹은 이제 에이스.
솔직히 저거 틀냄새 자 세 개는 어르신 구강 잡기용 과자 아님?
근데 아메리카노 스타일은 빠다 코코넛. 이해가? 아메리카노 스타일은 빠다 코코넛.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림과 이제 설탕이 있는 거는 에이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먹는 사람들. 나는 근데 커피 잘 안 먹으니까. 오땅은 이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빨아 먹어서 그래요. 씹어 먹으면 솔직히 좀 그렇게 식감이 막 그렇게 유쾌하진 않거든? 근데 빨아 먹는다? 이 그거 어떤 느낌이냐면 거미줄 끊는 느낌이야. 혓바닥으로. 거미줄이 이렇게 스르르르르 녹는 <laughs> 안에 있는 거미줄들이 내가 열심히 이렇게 빨면은 사라라락 이렇게 녹아서 마지막에 이 완성체만 이렇게 딱 되는. 거미줄을 먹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지금 이해가 가시잖아요? 맛동산. 저는 애초에 손에 뭐가 이렇게 끈적지게 묻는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.
오징어 해시볼로징어
근데 이거는 가뜩이나 진짜 너무 먹었을 때 손이 불쾌했어. 그러니까 적당히 불쾌해야 돼. 예를 들면 치토스 먹는다고 불쾌하지 않잖아요. 왜? 그 마지막에 소스를 이렇게 딱 엑기스를 먹었을 때 그 쾌감, 그 치토스의 마지막 그 맛 괜찮잖아? 근데 맛동산 그냥 끈적거려. 아무리 이제 침으로 이렇게 하려고 해도 그 찝찝한 맛 남아있단 말이에요. 그래도 이제 치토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싹 하고 그냥 이렇게 손 이렇게 한번 쓱 하면은.
무서운 이야기, 맛동삭 들려줘서이다.
그리고 쌀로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너무 기대를 많이 하셔서 그래요. 뭔 소리냐면 이게 기대컨이거든? 기대 안 하고 먹잖아? 먹을만해. 이게 <laughs> 아니 진짜 나도 몰랐는데 난 이거 사실 맨 처음에 먹었을 때 별로 기대컨 안 했어. 어, 먹을만 하던데? 맛있던데 생각보다? 내가 원하는 그런 옛날 뭐야 그 자극적인 과자 맛을 원한다? 그러면은 이제 비, 불호지. 그치, 어떻게 보면 마늘빵의 시초 같은 느낌이야. 쌀로별 느낌이 비슷해. 이 라인업 중에 나는 그래서 오땅과 쌀로별 추천. 나머지 세 개는 뭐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. 커피는 내가 잘 먹어서 커피 먹는 분들은 뭐 그렇다 치는데 맛동산은 아까 말했지만 끈적거리는 게 좀 그렇다. 그래서 그 나무젓가락으로 먹는 애도 봤거든. 킹 받았어요.